첫 번째 시간 준비물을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소독용 에탄올, 글리세린, 에센스 오일, 투명컵, 물 삼십 밀리리터, 스포이드, 스틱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먼저 에탄올 칠십 밀리리터를 빈 컵에 부어줍니다. 물 삼십 밀리리터를 준비해둔 에탄올 칠십 밀리리터에 부어주세요. 그리고 글리세린 일 밀리리터를 스포이드를 통해 넣어줍니다. 에센스 오일 영 점 오 밀리리터를 스포이드로 넣어주세요. 잘 섞이게 휙휙 저어주세요. 완성!
예, 어르신들 안녕하세요. 힘드시죠? 코로나 때문에. 예, 이렇게 저희가 손소독제를 만들어 가지고 어머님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아주 좋아요.